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개천에서 용재하는데 김용재입니다. 뭐 제 채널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뭐 주식을 하시고 또 주식뿐만 하시겠습니까? 다양한 재테크에 관련된 내용들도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오늘 한 분야인 연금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우리 전문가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어서 현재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는 우리 연금박사 우리 이영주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소개 한 번만 간단하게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네.
네, 연금박사 이용주입니다. 저도 유튜브에서 연금박사라는 구독자가 우리 용재 채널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그래도 한 28만 되는 구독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네. <laughs> 아유, 아닙니다. <laughs> 네.
우리나라에서 연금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거, 또 연금에 대한 모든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거의 유일한 채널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정확하게 유튜브에서 연금박사 이용주 이렇게 치면 나오는 연금만 <laughs> 네.
근데 그냥 연금박사 치면 나오고요. 네, 뭐 박사 학위는 없습니다. <laughs> 대신에 이제 연금에서 제일 많이 안다 라고 해서 채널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네. 아, 네.
네. <laughs>
그래서 우리 혹시 시청자분들 연금에 대해서, 저는 제 분야가 주식이다 보니까 연금에 대해서는 전혀 잘 모르는 부분이 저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혹시 연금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하시는 분들 있으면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대표님을 알게 되었으니 연금박사 채널에 가셔가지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좀 채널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국민연금이 뭐 지난해 80조 평가손실 부진을 딛고 올해는 또 80조를 벌어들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1000조 원 달성을 좀 눈앞에 있다고 하는데 연금을 하시다 보니 국민연금 이제 투자하시는 것도 많이 보실 거 아닙니까?
그렇죠. 많이 보죠.
어떻습니까? 좀 보시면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 답답한 부분이 좀 있습니까?
국민연금 운용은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잘하고 계시는 거다. 뭐 아시다시피 기금이 크잖아요. 우리나라 주식시장 총시가총액이 2,000조인데 1,000조가 국민연금인데, 국민연금이 물론 다 투자하는 건 아니지만 국민연금이 거기서 예를 들면 뭐 한 100조만 투자해도 얘네가 어떻게 운용하냐에 따라서 시장이 흔들려 버려요.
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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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의 방향이 바뀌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막강한 자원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장에서 일정한 수익을 낸다는 건 쉽지 않아요.
네네. 아, 쉽지 않죠. 저도 이제 그 부분은 고충이 정말 많을 거라 생각을 해요. 돈 또 1,000만 원 굴릴 때랑 10억 굴릴 때랑 100억 굴릴 때랑은 완전 그림이 다르거든요. 금액이 점점 점점 커지게 되면 들어갈 수 있는 게 한정적으로서 밖에 없거든요.
맞아요. 네.
예, 금액이 점점 커지다 보면. 예.
빼고 싶어도 못 빼요. <laughs> 내가 빼는 순간 조금 빼면 주가가 팍 떨어지면 나머지가 다 빠지는데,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국민연금이 그래도 작년 재작년에도 주가가 뭐 15, 20%씩 지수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전체 손실은 9%, 8%밖에 마이너스가 안 났다는 얘기는 사실 운용을 굉장히 잘 방어했다라고 보는 것이고,
예. <laughs> 그렇죠. 네. 엄청 빠졌었죠. 네. 네. 국민연금의 운용 인원들은 어떤 분들이 보통 들어가서 운용을 하십니까?
잠깐 본 적이 있는데 다 훌륭하신 분들이신 것 같고, 근데 사실 국민연금 운용기금 그 운용 부분인 사람들 월급이 높진 않거든요.
네네. 네. 네. 아, 높진 않아요.
많이 잘 안 가요.
그지. 일은 일대로 많을 것이고, 부담은 부담대로 될 것이고, 근데 또 월급은 그렇게 높지 않으면 차라리 증권사 뭐 펀드 매니저나 이쪽으로 빠지려고 하지.
굳이, 예.
그렇죠. 사실 그리고 어차피 기금 운용이 기금 고갈이 확정돼 있잖아.
예. 네.
기금 고갈이 확정됐다는 얘기는 뭐야? 기금 운용 본부는 조만간 잘리면 <laughs> 그죠?
해체가 된다고. <laughs> 그렇죠.
뭐 운용할 기금이 있어야지. 네. 네, 뭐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 뭐 그렇게 고생하시는 거고, 그러면서 운용 전략은 크게 나쁘지 않다고 보지만 어쨌든 우리나라가 지금 계속 기금이 고갈되고 있는 상황에서 뭔가는 조금 더 수익을 내줘야 되지 않을까.
네. 네네. 네. 수익은 잘 내면 뭐든지 다 좋은 법이죠. <laughs> 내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아, 국민연금에 대한 불신이 뭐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뭐 정부가 바뀔 때마다 어느 정부가 들어서든 간에 국민연금 개혁해야 된다는 말은 항상 화두로 나오는 말이고, 벌써부터 20년 전부터 개혁해야 된다, 개혁해야 된다 계속 말은 나오고 있는데, 뭐 이제 대표님께서 연금에 대해서 전문가시니.
개혁은 글렀다.
아, 글렀다?
네.
네. 너무 늦은 겁니까?
예, 늦었죠. 이미 글렀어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뭐 한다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미 또 개혁위원회에서 뭘 상반기 했다가 이미 아무 답 못 내고 해산되었고, 뭘 가을에 한 번 더 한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 국민연금 개혁이 뭐 정권의 문제 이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 구조적인 문제죠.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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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차피 똑같은 파일을 가지고 나눠 먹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국민연금을 개혁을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지금 받는 사람 걸 깎는 거예요.
네. 적게 내고 적게 가져가라.
이미 이분들은 적게 냈으니까 적게 받아야 되는데 적게 내고 많이 받아가는 구조가 돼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걸 앞으로 예상하고 있고 이제 점점 많이 받아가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금이 고갈되는 거잖아요.
네네.
아까 얘기했듯이 1억 내고 수십억을 받아가는 구조면 이거는 아니잖아요, 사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런 부분에서 합리적으로 조정이 필요한데, 중요한 건 지금 받는 사람 걸 깎는다는 것은 사회적으로 굉장히 큰 리스크예요.
그렇죠. 반발이 만만치가 않겠죠.
그렇죠? 예, 뭐 20, 30대한테 너네가 30년 후에 받을 건데 그때 받을 거를 좀 깎을게.
네. 네.
그러면 에이, 좀 기분 나쁘지만 지금 당장 일이 아니니까 모르겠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참고 넘어갈 수 있는 것이고, 특히 국민연금에 나중에 이제 이걸 납부해야 될 우리 젊은 세대들은 연금에 관심이 없잖아요.
네. 네네. 없죠.
지금 그렇죠.
지금 전혀 없죠.
얘네들은 지금 코인에 관심 있잖아.
예. 주식과 코인의 관계에 있지.
네.
솔직히 연금에 대해서 관심 있는 젊은이들은 진짜 없죠. 항상 지금도 나오는 가장 말이 차라리 그냥 떼가지 말고 나 줘라 지금. 내가 그걸로 불릴게. 내 인생 내가 알아서 할게. 이 마인드인데 다들.
근데 이제 그런 극단적인 것은 제가 보기엔 별로 바람직하지 않고, 오히려 적어도 내가 앞으로 미래에 받을 제도라면 관심을 가지고 한 표라도 행사하고 의견을 행사해야 되는 건데, 그런 것들은 좀 부족하고 그냥 이걸 가지고 그냥 에라 모르겠다 이런 사이에 이미 연금 개혁은 지금 받는 세대들 중심으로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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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는 지금 받는 사람을 깎을 수 없으니 결국은 어떤 형식으로 개혁이 이루어지냐면 세 가지 형태입니다.
네.
세 가지 형태.
네, 네.
더 내고 덜 받고 늦게 받아라. 요 세 가지예요. 지금보다 더 내고, 지금 9% 내는데 이걸 12, 13, 최소 15까지 올린다는, 15%까지 올린다는 얘기가 있고, 그 다음에 덜 받아라.
그렇죠. 네.
소득대체율이 지금 40%대로 줄어들고 있는데 이거를 더 깎자.
네.
그 다음에 늦게 받아라. 지금 국민연금 개시가 69년 이후에 태어나신 분들은 65세부터 받는데 이거를 66세, 67세로 더 이제 늦추라는 거죠.
네. 맞아. 그 방법으로 가면 버틸 수는 있겠네요.
버틸 수 있는데 요 세 가지가 다, 이 세 가지가 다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네.
지금 받는 사람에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미래 세대들.
그렇죠. 지금 받는 사람이 많이 받아가야 되니까 젊은 니네들이 더 내, 니네들이 덜 받아, 니네들이 늦게 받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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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왜? 내가 지금 받아야 되니까.
음.
이 구조가 어쩔 수 없는 구조가 되어버린다는 거죠.
시간이 갈수록 그러면 되게 좀 힘들겠네요.
물론 이제 사실 출산율이 올라서 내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그런 문제가 줄어들겠지만 지금 이게 어쩔 수 없는 피라미드 구조가 되어버려서 받는 사람들은 많이 받아가는데 낼 사람은 없는 구조가 연금만의 문제가 아니고 사회 구조적인 문제고, 사실 정치권의 문제라면 이런 문제들을 이미 10년, 20년 전에 해결했었어야 되는 문제고, 좀 현명한 지도자였다면 뭐 일본이나 다른 나라들처럼 연금에 반영을 한 겁니다.
<laughs> 네. 너무 좋겠죠. <laughs> 네. 그렇죠. 네. 음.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음.
사실 주식도 마찬가지, 투자 수익과 손실은 그 투자자가 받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죠? 수익이 잘 나면 다 좋은 거고 떨어지면 다 안 좋은 거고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국민연금은 어떻게 되냐면 내는 것과 받는 것이 연동이 돼 있잖아요.
음.
내서 기금으로 운용하고 받는 금액은 따로 제도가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건 내는 사람이 줄어들면 당연히 받는 것도 줄어들게 자동적으로 만드는 것이 우리 개인 일반적인 금융인데, 중요한 건 이 내는 사람이 줄어도 얘는 점점 올라간 이런 구조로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이런 거를 사실 그 선진국 같은 경우는 자동 조정 장치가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네네.
예를 들면 물가가 올라가면 연금액이 좀 더 올라가지만 반대로 여러 가지 뭐 기대여명이 늘어나면 연금액이 좀 줄어든다든가, 뭐 사회적으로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면 연금액이 줄어든다든가 이런 게 자동으로 연동하게 돼 있어요.
네. 음. 네. 음. 네. 음. 음.
원래 이렇게 만들어 놨고 그런 줄 알면 사람들이 불만이 없을 거예요.
음. 음.
어차피 다 어려워져가지고 내가 적게 적게 받는데, 근데 제도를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라 내는 것과 받는 것이 전혀 연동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그렇죠. 음. 이런 문제가 발생. 음.
국민연금은 뭐 어쨌든 뭐 기금이 고갈되는 어쨌든 간에 사회적인 제도로 존재하는 것이고, 우리가 그러면 잘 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네. 어.
우리가 지금 입시 제도가 옛날에 저 대학 갈 때는 학력고사 하나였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순서대로 갔어요, 그냥.
네.
근데 지금은 입시 제도가 수시, 정시, 뭐 논술, 뭐 다양하죠.
다 워낙 다양하죠.
자, 다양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다양하다 보니까 뭐가 생겼냐면 입시 컨설팅이 생겼어요.
<laughs> 네. 어, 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똑같은 성적인데 똑같은 실력인데 누가 정보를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더 좋은 대학을 갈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음. 음.
국민연금도 마찬가지예요.
어.
제도예요, 제도. 제도는 조금 더 공부한 사람이 더 많이 받습니다.
네. 음.
가만히 있으면 내가 그냥 알아서 주겠지.
네.
이러면 안 돼요. 개인연금이나 이런 것들은 정해진 수익에 따라서 지급받기 때문에 내가 뭘 한다고 해가지고 더 받진 않는 거예요.
아. 네네.
난 내기만 많이 내면 되는 거죠.
어.
근데 국민연금은 그렇지 않아요. 국민연금은 특징을 딱 보시면 첫 번째, 국민연금은 적게 낼수록 더 유리합니다.
네.
적게 오래 낼수록.
아, 난 많이 내는데. <laughs> 네.
네, 물론 이제 내가 급여의 일정 비율을 내기 때문에 일반 급여소득자는 정할 수 없으니까 정해진 금액을 내야 되는 거지만, 개인 사업자라든가 뭐 지역가입자, 임의가입자들은 내가 금액을 정할 수 있거든요.
네. 네. 네네. 네. 네네. 네. 어. 네.
그러면 뭐 내는 만큼 더 받긴 합니다.
음.
근데 적게 버는 사람한테 적게 걷고 많이 버는 사람한테 많이 걷어서 비슷하게 나눠주는 거죠.
네네. 네.
그러니까 적게 내는 저소득자들은 낸 돈 대비 훨씬 효율성이 좋아지는 것이고, 제일 높은 구간을 내는 사람은 낸 돈 대비 효율성이 떨어지는 것이죠.
네네. 어. 네. 좀 떨어지는 거고.
자, 그러면 내가 똑같이 낸 돈 대비 효과를 높이자면 조금 더 적게 내는 것이 낸 돈 대비 가성비는 좋아진다는 거예요.
네. 네. 어.
그럼 내가 이런 방법이 있어요.
네.
한 달에 30만 원씩 10년을 내는 방법이 있고, 한 달에 10만 원씩 30년을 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네. 네.
자, 이제 우리 투자하신 분들은 다 계산 빠르시니까 한번 지금부터 내가 시작하는데, 내가 지금부터 30만 원씩 한 번에 몰아가지고 10년을 딱 내고 그리고 나중에 연금 받는 방법과, 10년씩 늦게 늦게 30년간 길게 낸 다음에 똑같이 연금 받는 방법과 어차피 30만 원 10년 내나 10만 원씩 30년 내나 내는 총액은 똑같아요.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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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30만 원은 빨리 내는 것이고 10만 원씩 늦게 내는 겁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둘 중에 어떤 게 연금액이 높을까요?
네.
그냥 상식적인 수준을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30만 원씩 초반에 몰아서 10년간 완납을 하고 그리고 노후에 연금 받는 사람과 늦게 10만 원씩 천천히 내가지고 30년간 내가지고 연금 받는 사람하고 투자도 마찬가지.
네. 네.
내가 적립식으로 투자하는데 나스닥을 사는데 30만 원씩 10년간 딱 사고 한 20, 30년 묻어두는 사람하고 그렇지 않고 10만 원씩 조금 찔끔찔끔 해가지고 30년간 나눠 사는 사람하고 누가 더 총액이 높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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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첫 번째 아닌가?
당연히 첫 번째죠.
당연히 첫 번째지. 예.
당연히 첫 번째죠. 이게 뭐 말할 필요도 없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그죠?
예.
네, 국민연금은 두 번째가 연금액이 2배 이상 높아요.
네.
30만 원씩 10년 낸 사람보다 10만 원씩 30년 낸 사람이 연금액이 2배 이상 높다니까.
네. 어떻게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이해가 안 가죠? 이게 국민연금 제도예요.
예. 아, 어, 예.
네. 제가 얘기했잖아요. 국민연금 많이 내는 게 바보라고.
네. 어, 예.
조금씩 길게 내는 게 훨씬 유리한 제도가 그래요.
음, 음, 네.
일단 조금씩 내면 저소득층으로 간주가 됩니다.
어,
낸 돈 대비 효과가 좋아져요. 그 다음에 국민연금은 기간이 길수록 유리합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의 가장 큰 특징이 뭔지 아세요? 우리가 왜 투자하시는 분들이 장기 투자하자 그러면 내가 딱 사놓고 한 10년 묻어두자.
네네.
그럼 10년 동안 수익이 나니까 나중에 돈이 될 거 아닙니까?
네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국민연금 받는 공식에는 거치 기간이 없어요.
네.
기다리는 기간이 없어. 자, 무슨 얘기냐 그러면 내가 20살에 국민연금을 시작해가지고 30살까지 10년을 내요.
음, 네. 네.
그리고 30년을 기다려서 60세부터 연금을 받아.
네.
그거하고 팽팽 놀고 안 내다가 50세부터 시작해가지고 10년을 내고 바로 연금 받아요.
네.
자, 그럼 상식적으로 봤을 때 먼저 10년을 어렸을 때 내고 기다리는 사람이 연금액이 높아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죠?
네.
국민연금은 두 개가 똑같아요.
어, 네.
이해가 안 가죠? 제도가 그래. 먼저 낸 놈이 바보예요.
<laughs> 뭐 완전 뭐 제가 알고는 뭐 주식 세계하고는 너무나 다른 이야기가 나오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제도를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네.
또 더 재밌는 제도 말씀드릴까요?
어, 네, 말씀해 주십시오. 네.
국민연금은 과거에 안 낸 걸 나중에 낼 수 있어요.
과거에 안 낸 것도 어,
네. 자, 우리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낙장불입. 나가면 끝이지.
끝이다.
못 들어오는 거지.
네.
과거에 안 냈으면 안 낸 거지. 그걸 나중에 왜 내?
네.
걔는 안 냈는데.
네. 네. 네.
국민연금은 과거에 안 낸 걸 나중에 낼 수 있게 해주는 추후 납부 제도가 있어요.
네. 어,
내가 과거에 국민연금 싫어가지고 안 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국민연금 좋은 거야.
네. 네.
그럼 과거에 안 낸 걸 낼 수 있고, 또 하나 더 웃긴 건 뭐냐면 과거에 국민연금 해지했던 사람이 있어.
네.
싫어서 얘는 아예 나간 사람이야. 너랑은 그냥 이별한 사람이지.
네. 네. 네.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국민연금이 좋아.
어.
그거를 부활시켜줘요.
그럼 제 귀에는 그냥 국민연금 기금 떨어지니까 <laughs> 야 그냥 내라, 뭐가 됐든 다 봐줄게, 늦게 내든 빨리 내든 하고 싶든 안 하고 싶든 나중에 그냥 돈만 갖다 내 다 받아줄게, 그 얘기로 제가 들리는데 지금.
네. 맞아요. 사실 요 똑같은 얘기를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예.
예를 들면 젊은 친구 둘이 있어요.
네. 네, 네.
A, B가 있어.
네.
얘가 이제 취직을 했어요. 회사를 취직을 했는데 같은 회사 들어간 거예요.
네.
근데 회사가 딱 들어가 보니까 좀 약간 회사도 아직 좀 부실하고 그래요.
네, 네.
근데 A는 뭐라 그러냐.
네.
아, 나 이 회사 아닌 것 같다.
음.
이거 좀 아닌 것 같아서 한 1년 근무하고 퇴사한 겁니다.
네.
근데 B는 회사가 좀 아니지만 이 회사를 내가 열심히 다녀가지고 회사를 좀 키워보겠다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다닌 겁니다.
네. 네. 어. 네. 네.
진짜 그렇게 한 20, 30년 다녀가지고 회사가 30년 후에 엄청나게 크고 좋아졌어요.
네. 네.
A는 나갔잖아.
네.
나갔을 때는 회사가 안 좋으니까 나왔는데 나와가지고 뭐 하겠어요.
네.
그냥 이것저것 하다가 살다 보니까 나중에 한 20, 30년 쉬다 보니까 그 B가 다니고 있는 회사, 그 회사, 내가 나온 회사 너무 좋아진 거예요.
네. 네.
그 A가 딱 보고 있으니까 후회가 되는 거야.
음.
아씨, 괜히 나왔네.
음.
그때 내가 다니고 있었으면 좀 고생하더라도 지금 좀 회사가 잘 돼가지고 훌륭하게 잘 됐을 텐데.
네. 그치, 그치. <laughs>
그래가지고 혹시나 해가지고 A가 전화를 해봐.
네.
회사에다가 전화해가지고 제가 30년 전에 회사 퇴사한 누구누구인데요.
네.
혹시 지금 회사가 되게 잘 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재입사가 가능할까요?
음. 네. 절대 안 되는 일이죠.
돼요, 안 돼요?
<laughs> 안 되죠.
안 되잖아요. 그죠?
안 되는 일이죠.
이거죠? 네.
예.
이걸 받아주는 게 추납이에요.
어.
받아주는 게.
네.
나간 놈인데 받아주잖아요. 그죠?
어.
추납이에요. 추후 납부.
네.
자, 그럼 이제 얘가 갑자기 받아준다니까 좋잖아. 이게 웬 떡이냐.
네네.
그리고 다시 이제 출근하러 간 겁니다.
예, 예. 네.
얘는 언제 퇴사했어요?
20, 30년 전에. 예.
30년 전에 퇴사했지 않습니까? 그때 사원일 때 퇴사했잖아요. B는 열심히 일해가지고 지금 부장이 된 거 아닙니까? A가 이제 복직을 하러 딱 갔더니 자리가 뭐 해야 돼?
네.
사원이어야 되잖아요.
일반 사원으로 시작을 해야죠.
일반 사원 시작해야 되잖아요.
예.
얘가 부장이에요. 이게 반납이에요. 그러면 제일 열받는 놈 누구야?
30년간 다닌 친구들이죠.
B. B를 바보로 만드는 게 이 제도라는 겁니다.
이 그 회사의 제도.
그렇죠.
음.
열심히 부어오고 열심히 고생한 사람을 제도.
네. 음.
이게 반납 제도예요. 아니, 나갔으면 못 들어와야지 나간 걸 왜 받아줘.
음.
근데 국민연금은 이런 제도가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과거에 해지한 사람, 과거에 안 냈던 사람들이 이제 좋다니까 막 우르르 내기 시작해가지고 결국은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막 뭉칫돈을 갖다 내는 겁니다. 그래서 2020년도에는 이게 강남 재테크라고 불렸어요. 강남의 사모님들이 국민연금 싫다고 나중에 과거에 다 안 냈거든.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국민연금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과거에 안 냈던 거 뭉칫돈으로 몇천만 원씩 내는 겁니다. 그때 연금이 막 갑자기 몇십만 원씩 올라가. 근데 중요한 건 강남에 있는 사모님들이 국민연금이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필요 없죠.
그 사람들은 오히려 돈 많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사람들을 연금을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국민연금 기금이 고갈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음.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국민연금 추납 반납제도 만든 놈은 국가의 역적이에요.
네. 가장 큰 폐단이기.
그렇죠? 그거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걔는 잘라야 돼.
음.
아니면 걔한테는 구상권을 청구하고 싶어. 근데 이런 제도가 아직도 있어요, 사실. 근데 중요한 건 이 제도를 그러면 제가 지금 말씀드렸다고 없애잖아.
네.
그럼 연금 박사가 보니까 이게 좀 아닌 것 같다.
네. 네.
말도 안 된다. 없애잖아.
네.
그럼 어떻게 돼? 이미 써먹을 사람은 다 써먹었어.
그렇죠.
그럼 누가 못 써먹어? 지금 젊은이들이 아직 못 써먹는 거야.
야, 너희 때는 됐는데 왜 우리는 안 돼? 이게 나오죠.
그러니까요. 네.
<laughs> 야.
그러니까 이런 제도 자체를 도대체 누가 만든 건지.
네. 음. 아, 국민연금도 정말 완전 제가 생각했던 게 많이 다르네요. 그냥 뭐 나라에서 주는 대로 받으면 되지 떠박떠박 하고 근데 이런 투자 전략이 다 있는 것도 참 신기하고 저는. 네.
이만큼 제가 말씀드린 얘기는 그만큼 유리한 제도이기 때문에 대상이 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좀 장기적으로 우리가 연금을 확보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네.
우리나라의 연금 준비의 1순위는 국민연금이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나이 불문하게 우리가 최소의 금액은 국민연금으로 준비하셔서 노후 소득의 안정성을 확보하시는 건 저는 어쨌든 강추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네. 음. 음. 네네.
국민연금 개혁에 대한 문제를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십니다.
네네.
그죠? 사실 근데 제가 항상 제 채널에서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국민연금 개혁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네.
이게 바로 뭐냐면 문제가 국민연금이라고 해서 국민연금을 개선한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네. 네.
근데 사실 이 문제 해결 방법은 다른 데 있을 수 있어요. 국민연금을 해결하는 가장 큰 방법은 사적 연금을 활성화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
네.
내가 우리 집에 가서 우리 집사람하고 싸웠어.
네. 네.
막 안 좋게 싸우고 있잖아요. 근데 그 싸울 때 막 그 문제 가지고 너 왜 그랬니?
네.
뭐 이러면서 막 싸우고 있으면 안 풀리잖아.
네. 네. 네.
계속. 그때 어떻게 해요?
네.
나가서 커피 한잔 하고 자.
어. 음.
분위기 전환을 하는 거죠.
음. 집에서 있지 말고 밖에 나가서.
집에서 싸우지 말고 커피숍에 나가는 겁니다. 그럼 분위기 좋은데 가가지고 있으면 싸우려고 했다가도 좀 풀어지고 그러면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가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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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사실 문제의 원인은 우리가 뭐 부부싸우면 아주 사소한 거하고 싸우잖아요.
음.
그렇죠? 그걸 싸운 거지만 사실 그것 때문에 원인이 된 거지 문제의 원인은 <laughs> 그게 기분 나쁜 건 아니잖아 사실.
그렇죠.
딴 게 다 쌓였으니까 그런 거지.
네.
그럼 문제를 딴 걸 풀어줘야죠 사실.
음.
마찬가지 국민연금의 문제도 국민연금을 가지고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어쨌든 노후의 연금이잖아요.
네.
그럼 사람들이 연금을 받을 때 여기서 받든 여기서 받든 내가 충분하게 받아서 여유가 있으면 되잖아.
네, 네.
원래 배고플 때는 불만이 많지만 배부르면 불만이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사적연금, 우리 사회에 있는 여러 가지 연금 제도, 개인연금들이 있습니다.
네, 네.
이거에 대한 세제 지원을 해서 사적연금을 활성화시켜서 개인 스스로 연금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해주면 국민연금이 조금 모자라고 부족해도 여기에 대한 불만이 줄어든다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사적연금에 대한 지원을 하지 않고 이건 막아두고 자꾸 국민연금만 가지고 이건 안 돼, 저건 이렇게 해야 돼, 뭐 이렇게 하면서 서로 싸우고 있으니까 답이 안 나오는 겁니다.
음. 음. 어.
이건 제가 보기에 백날도 답이 안 나와. 어차피 파이가 정해져 있는데 내가 먹으면 네가 못 먹고 네가 먹으면 내가 못 먹는 건데 이거 가지고 맨날 해봐야 뭐 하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뭐냐, 이거는 제 개인적인 그냥 궁금해서 뭐 여쭤보는 건데 대표님. 자, 제가 국민연금을 쭉 냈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제가 받아야 될 시점인데 제가 만약에 내다가 저한테 불의의 사고가 생겨서 제가 이 세상을 하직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럼 제가 낸 국민연금은 저희 가족이나 뭐 배우자가 받을 수가 있는 겁니까?
이 얘기도 하면 또 긴데.
아, 예, 그래, 복잡합니까 이 얘기도?
네. 자, 국민연금이 받다 돌아가시면 유족연금이지.
네, 네, 네,
유족연금. 사실 내 개인 자산, 내가 주식을 하다가 내가 사망했는데 그러면 내가 주식했던 금액을 그대로 상속하는 거는 뭐 누구한테 상속하든 그거는 정상적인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근데 중요한 건 내가 사망했는데 내가 받던 연금의 60%를 배우자의 평생 동안 줘요.
네.
이게 유족연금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거예요.
그렇죠.
그죠? 내가 평생 받다가 죽었는데 내 배우자에게 내가 받던 연금의 60%를 이 배우자의 평생 동안 줘요.
네, 네.
이게 유족연금이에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뭐 세금은 따로 안 나오는 겁니까?
세금 안 나오면 유족연금 세금도 없어요.
아, 유족연금 세금이 없으니까.
예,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상 국민연금이 원래 만들어진 최초의 그 시점에는 80년대, 90년대는 우리나라가 맞벌이가 아니었어요.
오, 네, 네,
대부분 다 남자 혼자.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국가에서 보니까 남자는 연금을 준비하고 있는데 남자가 사망하고 나면 배우자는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국민연금을 가입하신 분들이 사망하게 되면 배우자에게 60% 정도는 지급해야 되겠다고 유족연금 만든 겁니다.
네, 음, 음,
사실 이것도 개인 자산으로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아, 그렇죠.
또 주는 거잖아. 그냥 양쪽으로 이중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어,
그러니까 내가 받다가 죽으면 내 배우자에게 또 나가. 좋아요. 그때는 그렇게 만들어 놔서 굉장히 좋은 제도인데 지금은 무슨 문제가 생겼냐.
네, 네, 네.
유족연금을 받을 때 옛날엔 맞벌이가 아니었기 때문에 부인이 국민연금이 없었어요.
네.
근데 지금은 맞벌이죠.
다 맞벌이죠. 네.
그리고 여기서 또 임의가입도 해요.
네.
그래서 배우자도 국민연금이 있어요, 이제.
네.
그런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네.
자, 그러면 이분이 돌아가시면 배우자에게 유족연금을 지급해야 되는데 유족연금의 조항이 뭐가 있냐?
네.
살아계신 배우자가 받는 본인 연금과 돌아가신 분의 유족연금 두 개를 중복해서 받을 수는 없다.
네. 같이 할 순 없다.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예를 들면 배우자가 자기 연금이 50만 원 있는데 유족연금이 100만 원이 나와요.
네.
자, 그러면 100만 원 받는 게 좋아요? 50만 원 받는 게 좋아요?
100만 원 받는 게 좋죠.
100만 원 받는 게 좋죠. 그럼 유족연금 받는 겁니다.
네. 네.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요?
네.
자기가 낸 50만 원 못 받아요.
못 받는 거죠.
나는 평생 내놓고 한 푼도 못 받을 수 있어요. 전액 원금 손실이 발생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고민이 되는 거예요. 이제 내가 우리 남편 유족연금 받으면 되는데 내가 이 연금을 내야 돼 말아야 돼 이런 고민이 생기는 거죠.
음. 네네.
또 하나 문제가 뭐냐면 유족연금은 내 주식, 내 자산은 내가 죽고 나면 누구에게도 줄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양도가 할 수 있죠.
내가 상속하면 되는 거니까 뭐 사람들은 뭐 가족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강아지만 빼고 다 줄 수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어차피 개인 자산이니까 유언만 하면 돼요. 그런데 국민연금은 그렇지 않아요. 국민연금은 내가 받다 사망했을 때 줄 수 있는 사람 유족이 정해져 있어요.
네.
첫 번째 배우자, 두 번째 25세 미만 자녀, 세 번째 60세 이상 부모.
어떤, 네.
이렇게 딱 조건들이 정해져 있거든요.
네네.
자, 그러면 사실 배우자가 있는 경우에는 배우자한테 갑니다.
네.
배우자가 없으면 자녀에게 가면 되는데 자녀가 성장했잖아요.
네. 네.
그럼 못 받아요.
네.
그럼 60세 이상 부모님한테 갈 수는 있겠지만 부모님 돌아가셨으니까 없겠죠.
네. 네.
그러니까 사실상 배우자가 없으면 유족연금이 거의 의미가 없는 것인데 더 큰 문제가 뭐냐면 미혼.
네. 아, <laughs> 네.
미혼.
미혼이네요, 미혼.
미혼. 자, 미혼은 결혼하지 않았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배우자가 있어 없어?
없죠.
없죠. 배우자가 없으니 자식은 당연히 숨겨놓은 자식이 <laughs> 있을 리는 없고.
네. 없죠, 당연히. <laughs> 네.
자, 그러면 내가 평생 국민연금을 열심히 냈어. 내가 연금 받기 한 달 전에 사망했어. 그럼 내가 평생 낸 국민연금 누구한테 갈까요?
다른 사람들한테 다 분배되는 거겠죠.
국가에 귀속되는 겁니다. 왜 배우자 없죠?
네.
자녀 없죠?
네.
자, 그럼 누구한테 가냐? 나를 낳아준 부모님 계실 수 있잖아요.
그렇죠.
부모님 이제 할머니가 돼가지고 자, 부모님한테 지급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천상 부모님한테 가죠.
네.
이게 미혼이 혹시 일찍 돌아가신 분들이 죽기 전에 자기 부모님한테 제가 죽으면 그래도 뭐 제가 남겨드릴 건 없지만 제가 국민연금 부었으니까 유족연금 좀 받으시면 됩니다 라고 얘기하고 사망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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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모님 입장에서 자식이 죽었으니까 슬프지만 어쨌든 유족연금이 나온다니 국민연금공단 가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우리 애가 죽었는데 유족연금이라는 게 있다는데 제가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국민연금에서 줄까 안 줄까?
줘야 되지 않습니까?
원래는 주는 게 범위 들어가죠.
네네네.
근데 국민연금공단에서 딱 한마디를 해요. 돌아가신 자녀에 의해서 생계를 유지하고 있었다는 증거를 가져오십시오.
안 준다 소리네.
서로 따로따로 떨어져 살았지 누가 생계를 이건 아니잖아요.
그 증거를 어디서 모아요?
그 증거가 뭐냐면 자녀가 부모님에게 매달 60만 원씩 용돈을 송금했다는 증거. 딱 60만 원 정해져 있어요. 그게 있어야 돼. 그거 없으면 부모는 유족연금 못 받아요.
그게 무조건 그걸 기간을 뭐 어느 정도나 그러면?
뭐 기간은 꾸준하게 뭐 오랜 기간 동안.
오랜 기간 동안 오늘부터 빨리 부모님한테 다 60만 원씩 PD들 <laughs> 매달 입금시켜 빨리.
자, 그래서 배우자가 있는 경우, 그 다음에 배우자가 국민연금이 있는데 배우자가 국민연금이 없는 경우에는 유족연금이 굉장히 좋은 제도지만 반대로 그렇지 않고 배우자도 국민연금이 있고 특히 또 미혼들에게는 사실상 이 유족연금 제도는 나와는 동떨어진 제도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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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김용자하고는 동떨어진 제도. 제가 미혼이거든요, 지금.
아니 뭐 아직 결혼 안 하신 거지 못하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희망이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올해 나이가 벌써 40인데 아직도 못 간 거 보면.
유족연금이라는 제도는 내가 사망했을 때 내 배우자에게 가는 게 유족연금이잖아요.
네. 네네. 네네.
국민연금 제도 중에 뭐가 있냐면 분할연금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분할연금이 뭐냐면 이혼하는 거예요.
네.
이혼.
그러네. 또 이혼도 있네.
네, 이혼하면 내가 같이 살았을 때 서로 같이 연금을 부었다고 국민연금 보는 겁니다. 내 연금이지만 내가 이혼을 했어요.
네. 네. 네.
내 연금에 우리가 같이 살았던 기간에 해당하는 기간, 그 연금의 절반을 저 배우자한테 주게 돼 있어요.
네.
그게 분할연금이에요.
어.
반대로 이 배우자의 연금도 내가 분할 받아와요.
네.
그래서 그게 서로 이제 분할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분할연금은 바로 되는 건 아니고 이제 연금 받을 나이가 되면 분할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한 20년 살다가 이혼을 해.
네네.
뭐 이혼을 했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자, 이혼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서로 따로 살아. 근데 이제 그러고 한 몇 년 지나가지고 연금 받을 나이가 되잖아요. 그러면 상대방의 분할연금이 나한테 오는 겁니다.
어.
내 연금도 물론 분할해서 가고. 근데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내가 신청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가 자동으로 주게 돼 있습니다.
어.
자, 그래서 이제 이혼을 했어. 부부가 살다가 부인 입장에서는 자기가 소득도 없고 연금도 잘 준비 못했으니까 남편의 분할연금을 살아야 되겠다.
네네. 네.
물론 이제 이혼했기 때문에 보기는 싫겠죠. 연락을 하긴 싫고.
그렇죠. 네.
내 연금 줘 이렇게 전할 필요 없어요.
네네.
예, 국민연금도 알아주니까.
<laughs> 네네.
내가 이제 65세가 돼가지고 분할연금이 나오겠지 라고 생각해가지고 이제 기다리고 있어.
네. 네. 네.
한 50만 원, 100만 원 나오겠지.
네.
근데 분명히 때가 됐는데 안 나오는 거야. 이상하다. 씨, 분할연금을 받아야 되는데 안 나오지? 국민연금공단에 전화하는 거야. 전화해가지고 제가 사실 한 10년 전에 이혼을 했고요. 제가 남편이랑 20년 살아가지고 연금 분할받을 게 있는데 왜 안 나오나요?
네. 음.
라고 물어봤더니 국민연금공단에서 뭐라고 하는 거야? 돌아가셨습니다.
아.
돌아가셨어요?
네.
자, 그럼 돌아가시면 어떻게 될까? 돌아가셨으면, 자, 아까 제가 돌아가시면 받는 연금이 뭐라 그랬죠?
네. 유족연금.
유족연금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죠? 이 분할연금은 내가 살았던 기간 동안에 해당하는 금액이 나한테 넘어오는 거지만, 유족연금은 뭐냐면 사망 당시에 같이 살고 있는 배우자에게 가요.
네. 네.
자, 그럼 나랑 20년 살았는데 나랑 헤어진 이유가 뭐야?
네. 뭐 성격 차이가 됐든 뭐가 됐든 네.
바람 펴서 이혼한 거거든요, 사실.
네.
그럼 나랑 이혼하고 딴 사람이랑 결혼한 거잖아.
네.
나랑 20년 살았고 걔랑은 1년 살았어. 근데 걔랑 1년 살다가 죽었어. 그러면 이 남편이 평생 낸 유족연금 누구한테 가?
1년 전 어.
1년 산 사람한테 가요. 나한테 안 오고. 그럼 여기 가버렸잖아. 끝난 거야, 끝난 거. 그럼 분할연금 와, 안 와?
어.
안 와. <laughs> 그러니까 나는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야.
남자가 나랑 이혼을 해가지고 딴 사람이랑 살고 있잖아요. 근데 얘가 죽으면 나한테 연금이 와, 안 와? 와, 안 와? 안 와요.
음.
근데 얘가 살아있으면 나중에 오잖아. 그죠?
네.
자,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돼? 이제부터 뭐라고 기도해야 돼? 얘가
오래 살고 다른 여자 안 만나게 기도해야 돼.
다른 애 만나는 거 상관없어.
<laughs> 네.
어차피 죽지만 않으면 돼.
네.
<laughs> 네, 그죠? 네, 그러면 얘가 살아있어야지 내가 분할연금 받는 것이지, 얘가 죽으면 나는 한 푼도 못 받는 거야.
어. 아니 그러면 결혼을 했다가 이혼을 하고 막 재혼을 많이 한 케이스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케이스들은 어떻게 돼요?
분할연금 재테크가 있어요.
어.
분할연금 재테크. 5년 이상 살아야 되거든요.
5년이에요?
예, 5년 이상 살면 돼요.
최소 조건이?
예, 최소 조건. 그럼 얘랑 5년 살고, 쟤랑 5년 살고, 얘랑 5년 살아.
어. 네. 어.
그럼 여기서도 받고, 여기서도 받고, 여기서도 받고.
어, 네, 알아.
돈 많은 여자를 만나든 돈 많은 남자를 만나든 연금을 많이 내는, 국민연금을 많이 내는 이성을 만나서 5년 단위로 4번만 교체를 시켜버리게 되면 노후가 편안해지는, <laughs> 웃자고 하는 소리지만 실질적으로 그런 뭐 제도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항상 제도를 악용해서 하는 케이스들도 워낙 많다 보니까 이런 케이스들도 있겠네요, 정말로.
그럼요. 왜냐면 제도라는 것이 뭐 다 떠나서 제도가 어쨌든 딱 선을 긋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선을 긋다 보면 모든 사람들이 선 안에 선 밖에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여기 막 교차되는 사람도 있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틈들이 다 있어요.
네. 네.
근데 그걸 악용하면 안 되겠지만, 그렇죠.
어. 그렇죠. 악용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죠, 근데.
근데 우리가 만약에 판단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충분히 거기서 합리적인 선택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네. 네네. 음.
그럼 내가 지금 국민연금을 내는 게 좋을까? 안 내는 게 좋을까?
어.
얼마를 내는 게 좋을까?
어.
어떤 방식으로 내는 게 좋을까? 이런 부분에 대한 이제 고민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고, 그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곳이 바로 어디다?
아. 연금 박사 <laughs> 채널이다. 저도 오늘 정말 새로운 사실들을 너무나 많이 알고, 야, 연금 재테크도 진짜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겠네.
조금만 관심을 가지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laughs> 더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또 이야기를 계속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